학산. <laughs> 학산 정상 현 위치 보셨죠? 여기 보강재, 여기 이렇게 해서 만남의 광장, 여기서부터 이렇게 올라왔어요. 근데 학산 이렇게 가면 어디야? 학수암 이런 데 나오네. 학산 정상이란 말이 있죠. 해발 삼백육십오 미터밖에 안 되네. 나는 한 그래도 오백 정도 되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했더니 그렇지가 않네. 삼백육십오. 꽤 높이 올라간 줄 알았어요. 그랬더니 별로입니다. <laughs> 저기 멀리 아, 전주 시내 한쪽에 보이죠. 정상에서 약간 한쪽으로 어, 떨어진 외진 곳에 음, 이렇게 경사가 심하고 낭떠러지 같은 곳에 바위가 이렇게 길게 이렇게 있어서 한번 쉴 겸 해서 내려와 봤습니다. 정상을 올라와 본 적은 없었네요. 여기에 십 년 넘게 살면서 학산이 있다는 얘기는 듣고 학산 자체 산이 있겠거니라고 생각했지 그 정상을 생각을 못했어요. 오늘은 정상까지 와본 셈이 됐네요. 조용하고 좋습니다. 오솔길을 따라서 걷고, 뭐 제 생각에는 최소 한 오백 미터, 그러니까 해발 오백 능선이 될 거라 생각했는데 막상 와보니까 삼백육십 밖에 안 돼요. 그러니까 동산이죠, 동산. 애기 동산. 나름대로 솔, 솔찬히 올라왔다 생각했는데도 굉장히 낮은 산이었어요.
김민기 노래 그 가사에 그런 게 있거든요. 음, 올라봤더니 그냥 높은 산인 줄 알았더니 그야말로 산등성이었다. 어, 인생길에 대한 비유였던 것 같은데, 오르고 또 오르고 쉬었다 가고 땀 닦고 흘리고 뭐 그런 얘기들이 어, 가사에 나와요. 어, 굉장히 외로운 시인데 한편으로 보면 동무 또는 동행이 있으면 덜 외로웠지 않을까, 그런 좀 아쉬움이 있었던 그런 외로운 노래입니다. 아, 근데 인생길이 뭐 다 그렇게 홀로 가는 거죠. 방금도 어떤 나이 많이 드신 분이 그 정상에서 약간 밑으로 내려가시길래 저도 그쪽에 뭐가 길이 없는데 있나 해서 아, 지나왔거든요. 막걸리를 가방 배낭에다 싸가지고 막걸리 한잔 하고 계세요. 혼자 산 위에서 한잔 하시는 거, 음, 조금 애틋한 그런 마음이 들었어요. 자, 이제 일월이 다 가고 곧 내일 모레면 이월이 됩니다. 제가 그동안 쭉 말씀드렸던 정리, 아, 정리들 하셨어요? 뭐 새해다 뭐다 해서 항상 시끄러웠죠. 그런데 갈수록 그렇게 떠들썩한 것들은 없어지죠. 티비 같은 데 보면 맨날 버라이어티 쇼, 뭐 대상하고 뭐, 뭐 여러 가지 상 연예인들끼리 주고받고 그거 구경하면서 한 해 마감하고 그랬잖아요. 요즘에는 그런 것도 없어졌습니다. 그런 프로그램들. 그래가지고 뭐 티비도 안 보지만 그런 게 있었는지 없었는지 떠들썩한 것 자체도 없고, 왜 같은 시기를 살아봤으니까 여러분도 느끼셨겠지만 그 삼, 사 년 동안 응? 코로나니 뭐니 해서 사람들 못 만나게 됐고, 그 후에 어떤 사람들이 뽑았는지 모르지만 엉터리 같은 사람을 어, 또 국가대표로 뽑아놨더니 나라를 엉망으로 만들고, 참 아, 시계를 거꾸로 돌려놓은 듯한 느낌으로 한 삼 년 살고 다시 시작하고, 그 시간이 너무 아까운 거예요. 황금 같은 시기인데, 어, 제가 직접적으로 그 어떤 정치적인 부분이나 행정에 참여하지 않았다 해도 그 시기가 너무 우울하고 힘들었었던 건 사실이잖아요. 그래서 유튜브에 올라왔던 얘기들 보면 대부분이 다 그렇게 희망적이지 않았던 얘기들 그냥 주절주절 해왔는데, 그때 밖에서 이렇게 이야기를 하다 보면 계속 비행기가 떠가서 아, 너무 스트레스 받았어요. 사실 끊었다가 다시 했다가 편집하느라 정신없었는데 뻑하면 그 전투기들이 날랐거든요. 아마 예전에 그 계속 유튜브 시청하신 분들은 제가 투덜거리는 얘기 들었을 거예요. 웬 놈의 비행기가 이렇게 많이 시끄럽게 하는지. 도시 안에 있을 때는 못 느껴요. 그런데 이게 시골 같은 야외에서 뭐 하나 이렇게 하려고 하면 왠가 소음들이 들려오는 거죠. 그 자연 속에서 조용히 있고 싶은데 비행기가 하늘을 갈라버리면 그런 마음의 평화가 깨지는 거죠. 지금도 올라오면서 찬바람이 너무너무 세차가지고 얼굴이 막 얼듯이 그랬는데, 음, 또 올라와 보니까 아, 그 어딘가를 올라왔다라는 그런 그 만족감 같은 것도 있고요. 처음으로 학산 꼭대기까지 <laughs> 올라왔으니까. 그리고 잠깐 이렇게 햇살 비치는데 거기에서 머물러 봅니다. 조용히 이렇게 일월이 지나가고 또 짧디 짧은 이월, 글쎄요, 뭐 설 명절 어쩌고 끼어 있기 때문에 그런 또 분위기 지나가면 금방 이월은 짧고, 어, 정말로 이제 새롭게 시작해야 되는 삼월이 되는 거죠. 어, 준비 어떤 식으로 뭐 해야 맞는지는 각자가 스스로 선택하는 것이니까 삶은 잘 정리한 다음에 시작점을 찍어야 되는, 어쩌면 또 한 해에 어, 새롭게 시작하는 거니까요.
마무리 잘 하시고 시작도 어, 희망차게 잘 했으면 좋겠어요. 지금 뭐 아시다시피 어, 전 그 주식을 안 해봐서 모르지만 어, 사상 최초로 가장 높은 고점을 찍었다고 하고, 그게 저한테 직접적인 영향이 안 보인다 해도 분명 희망적인 거기 때문에 그 정도는 저도 알아요. 어, 좋은 느낌으로다가 시작했으면 좋겠습니다. 모두 모두. 자, 일월을 이천이십육 년 이렇게 또 보내면서 아쉽다, 뭐 못했다 그런 게 아니고 이렇게 정리하는구나, 차분하게 마음을 가지셨으면 어떨까 합니다. 오늘은 뭐 불편한 얘기 말고요. 이렇게 그냥, 어, 짧은 얘기 인사 드리는 걸로 할게요. 가장 추웠던 시기가 지나가는가 싶습니다. 음, 부디 모쪼록 그 건강은 스스로 챙겨야지 누가 챙겨주지 않으니까 잘 관리하시기 바라요. 바래요. 또 봬요.